솔직히 아직도 배고프지 않은데. <clears throat> 아니요. 아, 솔직히 지금도 배고프면 돼지 새끼고. 맛있겠죠? 아, 배고파. 먹었는데 왜 배고프지? 물 마시고 참자 살찐다. 와, 아니 이상하게 먹고 나니까 더 배고픈데? 그래, 살 빼야 돼. 시상식이야. 맞아 맞아. 그냥 먹을 거 있나 좀 볼게요 일단. 먹지 말자. 아, 먹지 말자. 참으면 되지. 아, 먹고 후회할 것 같아서 그래. 뭐라도 먹어요 제발. 먹자는 게 민심이네. 근데 먹을 게 그거밖에 없어. 밥밖에 없어. 야, 너무 야, 이거 무슨 욕망이 막 이거 너무 없어 보인다. 맛있겠구만. 맛있네. 정말 맛있네. 맛있네. 한심해 보인다고요? 그래요? 뭐야? 맛있어. 맛있는데? 아니야, 아니야, 진짜로. 맞지? 참치 만든 사람 진짜 상 줘야 돼. 아유, 진짜 배고프면은 밥에 김만 있어도 먹어. 맛있어. 맛있는데? 아니야, 아니야, 진짜로. 아니, 맛있어요. 먹고 나서 오는 이 허무함.
감사합니다.